네, 이거는 먹석입니다. 먹석인데, 아, 먹이 한 고리의 나무가, 고목나무가 아, 화폭이 모자라서 아, 마치 그림을 그리듯이 화각을. Cool stone TV입니다. 아, 오늘도 아, 지난번 영상에 의해서 말씀드렸던 아, 부론면 남한강에 왔어요. 자, 남한강에 오니까 아, 지금 하늘도 먹구름이 잔뜩 껴 있고요. 아, 지금 이곳은 물이 굉장히 많이 들어찼어요. 아, 물이 굉장히 들어 많이 찼어서 어, 탐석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아, 지금 여기가 차가 다녔던 곳이에요. 차가 다녔던 곳인데 지금 이렇게 물이 많이 들어왔어요. 아마 장마가 진다고 하니까, 태풍이 온다고 하니까 아, 충주 때문에 수문을 열지 않았나 그렇게 싶네요. 자, 오늘은 아, 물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아, 제가 봐도 탐석은 그렇게 아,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자, 그래도 한번 탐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함께 온 동료가 이렇게 돌 한 점을 올려놨는데, 예, 이것도 아, 세필석인데 조금 아쉽게 들었네요. 자, 그리고 옆에 보니까 또 이렇게, 자, 봅시다. 예, 이것도 옥석인데 어, 두께도 좋고 모양도 좋아요. 선이 조금 하나밖에 살지 않았는데, 자, 이것도 모양도 물론 좋은데 조금 아쉬운, 아, 좀 여러가지 좀 문양이 있으면 좋은데 조금 아쉬운 그런 녀석이네요. 자, 그리고 여기도 보면, 네, 또 여기도 이렇게 옥석이 있는데, 아, 문양은 좋아요. 문양은 좋은데 어떤 형태가 나타나지 않아서 이것도 아, 두고 가야 될 녀석 같네요. 자, 여기 보니까 또 예, 이렇게 미석이 있는데 어, 소품입니다. 소품인데 소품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것도 이렇게 어, 놔도 괜찮겠네요. 저도 차에다가 어, 백두산 천지 같은 에, 호수석 한 점을 제가 요만한 사이즈를 붙이고 다니는데, 아, 요것도 이렇게 붙이고 다니면 괜찮을 돌 같네요. 예, 요것도 미석이에요. 자, 한번 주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물이 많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탐석은 그렇게 아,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음, 요거는, 요것도 지금, 어, 저쪽 영춘에서 밀려온, 어, 돌 같네요. 자, 요것도, 어, 특별한 문양이 나질 않네. 차라리 돌깨짐만 좋았다면, 아, 폭포로, 아, 봐도 될 녀석인데 조금 어쨌든 아쉬운 그런 녀석이네요. 자, 여기도 돌 깨졌는데, 아, 요것도 노을석이네요. 노을석. 옆에도 보면, 네, 미석이 한 점 있고요. 자, 여기도 한 점 있습니다. 아, 요거 뭐 아무런 의미도 없는 그런 녀석입니다. 자, 이건 또 뭘까요? 아, 이건 깨져서 아쉽고. 자, 여기 또 세필석을 한 점 갖고 오셨는데, 아, 요건 단봉에, 예, 단봉에, 아, 세필도, 어, 산의 모양을 하고 있네요. 예, 이렇게 또 먼 산도 있고, 저 위에도, 아, 겹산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아, 요들의 단점은, 아, 지금 둥글지 않고 각이 졌다는 것하고, 예, 선이 이렇게 간 거. 예, 조금 요 정도의 흠이지, 아, 이렇게 봤을 때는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조금 아쉬운 녀석이지만 그래도, 아, 세필의 문양은 아주 멋지게 들어있는, 아, 그런 호박 세필석입니다. 네, 이것도 나름 괜찮은 녀석이네요. 자, 여기도 보면 또 한 점 있는데 요거는, 아, 칼라가 좋네요. 칼라가 좋아요. 어, 게다가 또, 아, 월까지 떴네요. 에, 돌 바탕이 조금 아쉽고 어떤 문양이 없어서 아쉬운, 아, 그런 월석이도 할 수 있겠네요. 네, 이건 노을석입니다. 아, 노을석인데 돌 생김이 못생겼습니다. 아, 노을은 물론 잘 졌는데, 아, 이 정도의 석질과 수만은 좋습니다. 하지만, 아, 이렇게 패임이 있습니다. 아, 조금 아쉬운, 아, 노을석입니다.
네, 요건 미석입니다. 옥미석인데 아, 조금 깨졌어요. 깨지지 않으면 아, 칼라도 좋은데 조금 아쉬운 아, 그런 미석입니다. 네, 요들은 아, 문양석입니다. 문양석인데 아, 석질도 물론 좋아요. 조금 사이즈가 소품입니다. 아, 생김도 그렇게 잘 생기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문양은 아주 아, 멋지게 들어있는 그런 문양석입니다. 네, 문양석입니다. 네, 이 돌은 아, 호박석 칼라석입니다. 호박 칼라석인데 어, 칼라가 아주 어, 멋진 칼라입니다. 분홍색 칼라, 아, 보라색 칼라이기 때문에 어, 제가 이 한 점이 없어서 아, 폭포로 보든지 아니면 아, 산경으로 아, 볼까 싶어서 취석한 돌입니다. 네, 호박석 칼라석입니다. 네, 이 돌은 아, 돌 색깔은 쑥색입니다. 아, 쑥색인데 아, 이렇게 보면 아, 산이나 혹은 섬으로 볼 수 있는 아, 그런 돌입니다. 어, 돌 두께도 좋고요. 아, 바닥도 좋아요. 수마 상태도 좋고, 조금 아쉬운 것은 아, 돌 색깔이 아, 검정이었으면 좋은데 아, 그래도 아, 이렇게 산경이 나는, 그리고 눈이 쌓여있고 밑에도 눈이 쌓여있는 그런 모습으로 연출할 수 있는 아, 그런 돌입니다. 자, 이것도 한번 아, 연출해 보면 괜찮을 것 같네요. 여기도 칼라석인데 이거는 예, 조금 뭐 수석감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것도 한번 볼까요? 네, 이것도 이렇게 뭐 특별한 녀석은 아니네요. 저기 위에 또 노을석이 한 점 있는데 한번 봅시다. 아, 문양이 안 들었네요. 노래 문양이 아쉽게도 안 들었습니다. 이것도 아, 돌이 깨져서 조금 아쉬운 그런 노을석이네요.
어, 제가 영상을 찍다 보니까 지난번에는 아, 별 볼 일 없는 돌이라고 해서 제가 다리로 제키기도 하고, 아, 또 물속에 있으니까 장비를 들어서 음, 제가 이렇게 아, 발로 제킨 아, 영상이 많이 찍혀서 아, 여러분에게 조금 아, 죄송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자, 여기도 칼, 아, 노을석이 한 점 있어요. 아, 노을석. 음, 요게 좀 깨짐만 없다면, 아, 요거를 우리가, 아, 산봉우리로 봤으면 괜찮을 돌인데 조금, 네, 아쉬운 노을석입니다. 에, 요 돌은 미석입니다. 소품인데 중간에, 아, 황색이 들어있죠. 예, 황칼라 미석입니다. 아, 돌 생김도, 어, 그렇게, 아, 나쁘진 않아요. 아쉬운 것은 여기 좀 이렇게, 아, 파가 졌어요. 아, 그래도 이 정도 이렇게 보면 괜찮을 소품 같네요. 예, 옥미석 황칼라 미석입니다. 예, 요거는 개구리 청석이에요. 아, 놀로 나올 수 있는 그런 돌인데, 아, 요건 지금 제가, 아, 형으로 보려고 합니다. 아, 형태로 보면, 아, 물형 같기도 하고 혹은, 아, 남근석으로 봐도 되는, 어, 그런 돌이 아닌가 싶네요. 아, 요것도 연출 한번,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구리 청석입니다. 네, 이 돌은, 아, 흰색 차돌입니다. 석영입니다. 아, 수마 상태도 굉장히 좋고요. 아, 중간에 이렇게, 아, 방해석이 들어있어요. 그래서는, 아, 방해석을 산으로 보든 꽃으로 보든, 아, 그렇게 보고 한번 연출하려고, 아, 소품이지만 지속해 봤습니다. 예. 아, 요것도 연출 잘하면 나름대로, 어, 자기의 가치를 할 수 있는, 어, 그런 돌이겠네요. 예, 차돌입니다. 아, 이게 또 석중석이 한 점 있네요. 자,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요? 예, 이것도 좀 아쉽습니다. 아, 뭐 짐승이 한 마리가 앉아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아, 돌 생김은, 아, 못생겼어요. 꼭석으로도 볼 수 있는데 조금 아쉬운 호박석입니다. 호박 석중석입니다.
자, 여기도 노을석이 또 있네요. 자, 요거는 네, 모양이, 아, 요건 깨졌고요. 자, 요것도 노을석인데, 아이고, 이것도 뭐, 어, 별 형태를 갖추지 못했네요. 여기 옥석에 좀 보이는데 한번 볼까요? 네, 별 볼일 없습니다. 어, 아까보다는 물이 좀 많이 어, 빠진 것 같은데, 어, 그렇게 많이 빠진 것 같진 않네요. 자, 여기도 옥석에 좀 있습니다. 요건 아주 대작이네요. 큰 녀석인데 형태를 잘 갖췄으면 좋은데, 아, 요거는 형을 못 갖췄네. 아, 형을 못 갖춰서 조금 아쉬운 나이입니다. 아, 아, 요거는 여감, 예, 여감입니다. 예, 물탐이기 때문에 다 뒤져봐야 돼요. 요건 좀 아쉽고, 네, 요거는 어, 색채석 칼라석입니다. 아, 산경도 있고 호수도 있고 또 이렇게 달도 떠 있는 것처럼 연출할 수 있는 아, 그런 돌입니다. 좀 아쉬운 것은 여기에 돌이 아, 생김 생김이 못생겼어요. 하지만 또 이렇게 보면 한 폭의 달과 그리고 호수가 있는, 혹은 또 이렇게도 볼 수 있는, 여러 가지로 연출해 볼 수 있는 그런 돌이라서 제가 치석할까 고민하는 그런 돌입니다. 예, 문양석입니다. 예, 이들은 호박 칼라석입니다. 아, 이런 흰 석질의 돌이 중간에 박혀 있고, 자, 돌 생김을 봐서는 이렇게 연출할 수밖에 없는 아, 그런 돌입니다. 아, 만약에 돌이 잘 생겼다면 예, 이렇게 보면 산경이 되지만, 아, 돌 모양으로 봤을 때는 아, 이렇게 연출하면 아, 나름대로 괜찮은 그런 돌 같아서 한번 담아봤습니다. 예, 호박 칼라석입니다. 네, 이들은 옥미석입니다.
생김도 어, 중간에 원이 있는 돌 모양은 그렇게 어, 크진 않습니다. 형태도 아, 크기도 크지 않은데, 아, 이렇게 보면 어, 괜찮을 그런 어, 미석 같네요. 조금 사이즈만 컸다면 너무 좋은데, 아, 조금 아쉬운 그런 소품의 옥미석입니다. 네, 이들은 진달래석입니다. 아, 칼라도 잘 먹었고요. 조금 아쉬운 것은 두께가 조금 얇아요. 근데 아, 요 돌의 모양은 보려면 이렇게 봐야 되는데, 자, 이렇게 세워서 보면 한 송이의 꽃이 펴 있는 것처럼, 아, 그렇게 볼 수 있는 그런 돌입니다. 아, 조금 아쉬운 그런 진달래석입니다. 아, 여기 세필석이 한 점 있는데, 아, 요건 여기 깨졌네요. 자, 요거 깨지지만 않았으면 아주 뭐 세필은 원산경을 보여주는 그런 물입니다. 아, 요게 좀 더 좋으면 좋은데 뒤쪽이 더 좋으네요. 자, 물론 요것도, 아, 요렇게만 본다면, 어, 괜찮은 그런, 어, 세필석입니다. 예, 호박 세필석입니다. 어, 칼라석이 있고요. 그건 좀 특별하지 않네요. 네, 이건 뭐 십자가로 봐도 되는데 너무 길고요. 중간에 끊겨지면 좋은데 아쉽고. 자, 이것도 미석인데, 아, 문양은 좋은데, 아, 특별한 문양은 아니네요. 아, 특별한 문양이 아니라서 조금 아쉽습니다. 좀 단조로워요. 미석입니다. 네, 이거는 문양석인데, 어, 강아지 두 마리가, 한 마리가 뒤를 돌아보고 있고, 아, 또 한 마리가 강아지랑 놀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연출할 수 있는 그런 문양석입니다. 예, 소품입니다. 소품 문양석입니다. 자, 이것도 또 칼라석이 한 점 있네요. 아, 예. 이건 칼라석인데 노을석하고, 어, 자, 이 뒤에를 보니까 더 멋지네요. 아쉬운 것은 여기 좀 이렇게, 어, 파여져 나간 부분이 있어요. 하지만 이것도 수마가 잘 됐기 때문에 이렇게 봉우리로 연출하면, 어, 괜찮지 않나 싶네요. 예, 칼라석입니다. 칼라석, 예, 문양석입니다.
아, 또 한번 보도록 하고요. 자, 여기도 쇳불석이 한 점 있는데, 예, 이건 뭐 조금 서필이 아쉽게 들었네요. 자, 여기도 보면, 아, 석중석이 한 점 있어요. 아, 이렇게 혹이 튀어나와 있는 석중석인데, 아, 이건 뭐 이렇게 보면, 에, 평속으로 본다면 이게 또 봉우리가 되겠네요. 자, 이렇게 보면 조금 어쨌든 아쉬운, 에, 그런 석입니다. 이렇게 칼라석이 있고, 이것도 한번 볼까요? 아, 이것도 뭐 아주, 아, 문양은 멋집니다. 문양은 멋진데, 아, 이게 뭐 자기 존재감을 보여주질 못하네요. 어떤 특별한 문양이 나타나야 되고 돌 생김도 좋아야 되는데 이리저리 봐도 그렇게, 아, 수석감으로서는 좀 조금은 미흡한 녀석 같네요. 자, 여기도 또 칼라석이 한 점 있는데, 아, 문양이 들었어요. 아, 문양은 멋지게 들었네요. 아주. 근데 아, 돌 생김이 아까운, 아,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아, 모습이 없네요. 어쨌든 아쉬운 녀석입니다. 아쉽네요. 어, 이쪽은, 에, 오성류의, 청오성류의 돌들이, 아, 많이 보여요. 남한강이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지 많이 보여지고 있어요. 어, 요것도, 요거는, 아, 수암석처럼 보이는, 어, 그런 옥석이네요. 여기 이런 칼라가, 예, 수암석이라고 할 수 있는데, 예, 이렇게 보면 에, 포코로 연출하기도 좀 그렇고, 아, 조금 아쉬운, 에, 그런 석입니다. 자, 여기도 한번 볼까요? 자, 문양석입니다. 문양석으로 볼까요? 아니면, 아, 형상석으로 볼까요? 아, 어쨌든 이것도, 어, 자기 존재감을 보여주는 그런 석이네요. 자, 이것도 이렇게 볼까요? 이렇게 보면 또 월석으로 볼 수 있고. 자, 요거는, 아, 추석하도록 하고요. 자, 여기도 쇠필석이 한 점이 있는데, 아, 딱 요거는 조금 아쉽네요. 돌 두께도 좋고, 아, 여기 깨졌네. 아, 요 선이 조금 중간으로만 와서 이런 모양을 갖추고 있다면 아주 멋진 녀석인데, 아, 조금 아쉽네요. 아쉬운 쇠필석입니다. 자, 이거는 이제 제가 잊어버리지 않게끔, 어, 조금 전에 봤던 곳에다가, 어, 두고 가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어, 물이 많이 차서 탐석이 용이하지 않을 것 같아서, 어, 제가 가방을 두고 왔어요. 자, 요거는, 어, 진달래석입니다. 아, 진달래석인데 칼라는 좋고요, 문양도 좋고요. 아, 조금 아쉬운 것은 돌 생김이 못생겼네요. 하지만 또 이렇게, 아, 이렇게만 본다면, 아, 멋진 문양을 보여주는, 아, 돌이라 할 수 있겠네요. 자, 요거 진달래석이고요. 자, 요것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좀 있는데, 아, 이것도 뭐 별 모양이 없네요. 자, 그러면 경치 한번 보실까요? 자, 이렇게 먹구름이 펴 있고요. 어, 내일 모레, 내일부터, 어, 장마가 진다는 것 같아요. 자, 경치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함께 탐석하러 온 동료고요.
자, 저 나무가 있는 데까지 어, 반 정도까지 물이 빠졌었는데 지금 상류 쪽에서 충주댐에서 물을 흘려 내려버린 것 같아서 오늘은 탐석을 도저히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아, 불연면 남한강에서 나와서 탐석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의 후원으로 제 채널은 운영됩니다. 많은 후원 바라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ool stone 티비였습니다.